짠! 오늘은 운학이랑 재현이 생일 MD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학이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아니 개귀여워. 아니 뭐야? 나중에 감동을 위해서 지금 다 보지는 않을게요. 아, 포카부터 뜯어봅시다. 자, 다 뜯고 볼게요. 자, 아우 너무 싫어. 으. 미친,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영재형 그 표정 뭐야? 아니 표정 뭐야? 저 사람 돌게 만들어. 제가 지금 기분이 좋아서 말이 많아요. 아, 설레. 어머, 어머! 어쩜 좋아. 진짜 어쩜 좋아. 나 먼저 포카부터 봅시다. 너 왜 이렇게 귀여워? 먼저 운학이부터. 아니 이 찡긋 표정 뭐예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clears throat> 역시 포카들은 실물을 봐야 돼요. 실물이 진짜 진또백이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뽀삐뽀삐뽀삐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와, 오, 지랑 똑같은 거 달고 있어요. 뭐 하는 거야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짜 입꼬리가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잘 뽑았다 이번에. 아니 살이 너무 많이 빠졌는데? 마음이 아파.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잘생겼다. 와우 와우. 너 그거 뭐야? 그 찡긋 그 표정 뭐야? 미치겠네요. 아니 이거 너무 강아지가 울망졸망 너무 귀여워. 어떡해. <gasps> 저 지금 심장 멎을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이거는 와우 미쳤다. 어떡해. 어떡해. 아 미쳤는데요? 너무 귀여워. 진짜 입꼬리가 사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입꼬리가 이래? 그리고 제가 이건 처음 사보는데요. 엽서랑 이 네컷? 폴라로이드? 원더와 사랑이면 선물 필요 없어. <laughs> 이 표정 뭐야? 새초롬하다. 진짜 미친 거 아닌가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데 안 좋아해? 진짜 김우닥 어떻게 안 좋아해? 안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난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 진짜 개 잘생김.
오, 좋은데? 좋은데요? 이렇게 생일 엠디깡 끝! 짜잔! 오늘은 되게 행복한 날입니다. 엘리서 바인더에서 협찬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바인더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색이 너무 예쁜데요? 헐, 너무 예뻐. 제가 연보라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핑크랑 보라 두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는 거였는데 이 연보라색을 선택을 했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게 약간 발레코어 느낌의 바인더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3포켓도 처음 사보는데 기대가 됩니다. 완전 디테일 있게 여기 링도 다 보라색이에요. 속지도 기본 구성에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총 25장 들어있습니다. 진짜 많이 주시네요. 아, 근데 색이 진짜 너무 예쁜데요? 너무 내 스타일이다. 여기에 약간 보라색이랑 어울리는 포카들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두 개를 꼭 넣어보고 싶었어요. 원래 이게 운하기까지 썼는데 판매가 돼서 너무 슬프네요. 그럼 두 개만 이렇게 일단 넣어보고. 아, 진짜 <laughs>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쁜데? 그리고 요거를 넣어봅시다. 이게 속지가 양면이에요. 와, 이거다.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해? 우와, 진짜. 와, 레전드 아닙니까? 이거거든요. 약간 이거 배경이 약간 보라색이라 가지고 이거 넣으려고 이걸 선택을 했거든요. 이 색을. 너무 만족스러운데? 너무 예쁜데? 이것도 너무 잘 어울려. 이것도 넣어볼게요. 아니, 너무, 너무 예쁜데? 어떡해? 저 지금 설레요. 잘 어울려. 어떡해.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것도. 아니, 안 잘 어울리는 게 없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최고! 짜라잔! 오늘은 포카 포장을 하는 날입니다. 완전 많은 포카들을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저 이제 포카를 거의 다 팔았어요. 올린 것도.
탑로더 필름을 안 뗐네? 어떡해. 제가 몰랐는데 이렇게 세로로 붙여야지 이 인덱스가 같이 안 찝히더라고요. 전에는 가로로 붙여가지고 인덱스가 찝히는 일이 몇 번 발생을 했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호치케스를 세로로 찝습니다.
뽁뽁이를 진짜 짱 큰 거를 샀어요. 짠. 진짜 크죠? 짠. <laughs> 너무 커. 짠! 앨리스 바인더 같은 연보라색. 두 번째 포장을 해볼게요. 요거 국수? <laughs> 이게 뭐지? 이걸 써볼게요. 와우, 만족스러워. 진짜 예쁘지 않아요? 너무 내 스타일인데? 그리고 이분이 프리코라도 2세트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포장해줄게요.